성 판탈레온 의술과 믿음으로 고난받은 치유의 순교자. 기독교 순교사 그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 세기 초 로마 제국의 가장 잔혹했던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박해의 광풍 속에서 자신의 뛰어난 의술과 깊은 그리스도교 신앙을 겸비했던 위대한 치유의 순교자 성 판탈레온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는 자신의 탁월한 의술로 수많은 사람들의 육체적인 고통을 덜어주었지만 그들을 진정으로 치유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담대하게 증거하다 순교의 면류관을 받았습니다. 그의 삶은 고통받는 인류를 향한 무한한 사랑과 그리스도를 향한 흔들림 없는 믿음의 결합을 보여주며 오늘날까지도 우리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진정한 치유와 희생의 의미를 되새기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탄생과 시대적 배경. 의술의 도시 니코메디아에서 꽃핀 믿음. 성 판탈레온은 대략 서기 이백칠십오 년경 로마 제국의 동방지역 수도였던 니코메디아에서 태어났습니다. 니코메디아는 당시 로마 제국에서 손꼽히는 큰 도시이자 중요한 학문과 문화의 중심지였으며 특히 발달된 의학기술과 유능한 의사들로 명성이 높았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모두 명망 높은 가문의 출신이었는데 아버지는 부유한 이교도 원로원 의원이었고 어머니 에우블라 이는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판탈레온은 이러한 이중적인 가정 환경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어머니는 어린 판탈레온에게 늘 비밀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아들이 참된 믿음을 깨닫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가 로마 사회의 일원으로 성공하기를 바랐고 당시 니코메디아 최고의 의사였던 유프러시누스에게 그를 맡겨 의학을 배우도록 했습니다. 판탈레온은 타고난 재능과 열정으로 의학 공부에 몰두했고 스승의 기대를 뛰어넘는 실력을 발휘하여 당대 최고의 명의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이미 뛰어난 의술을 가진 의사로서 명성이 자자했습니다. 그가 살았던 사 세기 초는 로마 제국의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조직적인 기독교 박해가 절정에 달하던 시기였습니다. 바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시대였습니다. 이백팔십사 년에 즉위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는 제국의 혼란을 수습하고 강력한 전제 군주정을 확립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로마의 전통적인 신들을 숭배하도록 강제했으며 특히 자신의 통치체제를 확고히 하고 제국의 결속을 강화하기 위해 황제 숭배를 제국 전역에 강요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리스도교는 제국의 화합을 저해하고 황제의 권위에 도전하는 가장 큰 위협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삼백삼 년에 시작된 디오클레티아누스 대박해는 교회 건물과 성경을 파괴하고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황제 숭배를 강요했으며 거부하는 자는 가혹한 고문과 처형으로 다스렸습니다.
판탈레온은 이러한 암울한 시대에 로마의 최고 명의라는 위치에서 자신의 신앙을 굳건히 지켜야 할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어머니의 유산과 헤르몰라오스 사제의 가르침, 영적인 회심. 판탈레온이 의학 공부에 몰두하는 동안 그의 어머니 에우블라는 끊임없이 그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녀는 판탈레온에게 그리스도교 신앙의 진리를 심어주었고, 비록 육체의 병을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혼의 병을 고치는 것이 더욱 중요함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판탈레온이 아직 어렸을 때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은 판탈레온에게 큰 슬픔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속에 영원한 것에 대한 갈망을 심어주었습니다. 어머니의 사후 판탈레온은 이교도인 아버지의 영향 아래 다시 로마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교도의 삶으로 돌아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어머니가 심어준 그리스도교 신앙에 대한 갈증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때 그는 우연히 은밀하게 활동하고 있던 그리스도인 사제 헤르몰라오스를 만나게 됩니다. 헤르몰라오스 사제는 판탈레온의 뛰어난 의술과 순수한 마음을 알아보고 그에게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미지 사. 헤르몰라오스 사제는 판탈레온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진정한 치유의 의미에 대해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판탈레온에게 의학은 육체의 일부를 치료할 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영혼과 육체를 온전히 치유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임을 강조했습니다. 판탈레온은 헤르몰라오스 사제의 가르침을 들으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점차 자신의 어머니가 가르쳤던 신앙과 헤르몰라오스 사제의 깊은 영성에 이끌렸습니다. 어느 날 헤르몰라오스 사제는 그에게 중요한 시험을 주었습니다. 만약 내가 의술을 통해 병든 자를 고칠 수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임을 고백한다면 참된 의사가 될 것이다. 판탈레온은 결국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헤르몰라오스 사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는 단순한 명의를 넘어 육체와 영혼을 함께 치유하는 참된 의사이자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의 회심은 어머니의 기도가 마침내 이루어진 기적이었습니다. 기적의 의술과 복음 전파, 영혼을 치유하는 의사. 세례를 받은 판탈레온은 자신의 의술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의료 행위를 넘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든 자들을 치유했습니다. 그의 의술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는 놀라운 기적을 행했습니다. 한 번은 한 장님이 그의 치료를 받던 중 판탈레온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자 즉시 눈을 뜨고 보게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심한 절름발이가 그의 손길을 통해 완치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의 의술과 믿음은 수많은 난치병 환자들을 치유했으며 그의 명성은 니코메디아 전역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판탈레온은 단순히 환자들의 육체만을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영혼의 치유까지 이끌었습니다. 그는 환자들에게 자신의 의술이 아니라 모든 치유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임을 설명하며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의술과 사랑, 그리고 그의 신실한 믿음에 감동하여 그리스도교로 개종했습니다. 이들 중에는 그의 스승이었던 명의 유프로시누스와 그의 이교도 아버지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기적적인 치유는 이교도들에게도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고, 판탈레온은 자신이 행한 기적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능력을 직접 증명했습니다. 그의 사역은 니코메디아의 그리스도교의 불꽃을 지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고발과 체포, 시기심과 박해의 칼날. 판탈레온의 놀라운 의술과 기적적인 치유 능력, 그리고 그로 인해 수많은 이들이 그리스도교로 개종하는 것을 지켜보던 다른 의사들은 시기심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환자들을 잃고 수입이 줄어드는 것에 불만을 품고 판탈레온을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에게 고발했습니다. 그들은 판탈레온이 로마의 전통적인 신들을 모독하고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의 대박해가 절정에 달했음을 감안하면 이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심각한 고발이었습니다. 황제는 자신의 명의이자 촉망받는 의사인 판탈레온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에 놀라움과 함께 분노를 금치 못했습니다. 황제는 니코메디아 최고의 의사이자 황실의 주치의 중 한 명이었던 판탈레온을 높이 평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신앙을 버리고 로마 신들에게 제사를 바치면 모든 죄를 용서하고 이전보다 더 큰 영예와 부를 보장하겠다고 회유했습니다. 그러나 판탈레온은 이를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는 황제에게 자신의 의술은 오직 그리스도에게서 온 것이며 로마 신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그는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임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황제는 그의 완고함에 분노가 폭발했고 그를 회심시켰던 헤르몰라오스 사제를 포함하여 판탈레온의 부하 의사들, 그의 아버지, 그리고 그가 회심시켰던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여 고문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믿음을 굽히지 않고 순교했습니다.
특히 그의 아버지와 스승 유프로시누스는 판탈레온 앞에서 혹독한 고문을 당했지만 오히려 그들은 아들과 제자를 격려하며 믿음을 지키라고 외쳤습니다. 그들의 순교는 판탈레온에게 큰 슬픔과 함께 더욱 굳건한 믿음을 주었습니다. 황제는 이들을 처형한 후 판탈레온에게도 잔혹한 고문을 명령했습니다. 그는 의술로 수많은 사람들을 치유했지만 이제는 자신이 육체적인 고통을 감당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혹독한 고문과 기적 불굴의 믿음과 신의 보호. 황제의 명령에 따라 판탈레온은 며칠 밤낮으로 이어지는 상상을 초월하는 고문을 당했습니다. 그는 뜨거운 불길로 지져지고 쇠갈고리로 온몸이 찢겨 나갔으며 녹슨 칼날로 그의 살이 베었습니다. 황제는 그를 야수들에게 던져주기도 하고 납으로 만든 칼로 그의 몸을 찍어 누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러한 잔혹한 고통 속에서도 판탈레온은 신비롭게 살아남아 자신의 믿음을 계속해서 고백했습니다. 이 전승에 따르면 그는 고문 받는 동안 주님이 직접 나타나 그를 위로하시고 고통을 경감시켜 주셨다고 합니다. 때로는 그의 몸에서 기적적인 빛이 뿜어져 나와 고문관들을 뒤로 물러나게 했고 그에게 해를 가하려던 맹수들은 오히려 그의 발에 엎드리거나 그의 주위를 맴돌며 그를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칼날은 그의 피부를 베지 못했고 불길은 그의 몸을 태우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기적들은 황제와 고문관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으며 그에게서 신적인 힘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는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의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나의 모든 능력은 그분에게서 온다는 고백만을 되풀이했습니다. 그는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향한 확고한 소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의 기적들은 이교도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퍼져나가 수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었습니다. 순교의 완성 참수형과 영원한 안식. 거듭된 고문과 기적에도 불구하고 판탈레온을 굴복시킬 수 없음을 깨달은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는 결국 그를 참수형에 처하라는 최종 명령을 내렸습니다. 서기 삼백오 년경 판탈레온은 자신의 신앙을 굽히지 않고 기꺼이 순교의 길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담담하고 평온한 얼굴로 형장으로 향했으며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자신이 치유했던 환자들과 자신을 지지해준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그를 처형하려던 병사들은 그의 얼굴에서 뿜어져 나오는 신성한 빛과 그의 평온함에 두려움을 느껴 차마 칼을 들지 못했다고 합니다. 판탈레온은 병사들에게 용기를 주며 내 몸을 주님께 바치는 것이니 두려워 말고 나의 순교를 완성시켜 달라고 말했습니다. 마침내 칼날이 그의 목을 베는 순간 그의 육체는 땅에 쓰러졌지만 그의 영혼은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안식에 이르렀습니다.
그의 순교는 육체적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그의 시신은 니코메디아 외곽에 안장되었고 그의 무덤은 곧 수많은 순례자들이 찾아오는 성지가 되었습니다. 영원한 유산 의사들과 고통받는 자들의 수호 성인. 성 판탈레온은 이후 동방 정교회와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가장 사랑받고 널리 공경받는 성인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특히 의사, 산파, 그리고 고통받는 자들의 수호 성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그가 뛰어난 의술로 수많은 사람들의 육체를 치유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혼을 치유했던 그의 삶과 기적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그의 이름 판탈레온은 그리스어로 모두를 불쌍히 여김을 의미하며 이는 고통받는 인류를 향한 그의 깊은 사랑과 자비심을 잘 나타냅니다. 그는 열네 명의 거룩한 구원자들 중 한 명으로 질병과 고통 속에서 사람들을 돕는 성인으로 특별히 공경받습니다. 그의 삶은 단순한 순교를 넘어 믿음과 의술이 결합될 때 얼마나 강력한 치유와 사랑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판탈레온은 고통과 죽음 앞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고 그리스도를 향한 변치 않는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삶은 어떤 유혹과 시련 속에서도 믿음을 굳건히 지켜낼 용기, 그리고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지혜를 깊이 되새기게 합니다. 성 판탈레온, 그는 어두운 시대의 등대이자 육체와 영혼의 치유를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한 위대한 순교자 의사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영원한 유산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세상의 아픔을 치유하는 자비심과 그리스도를 향한 변치 않는 믿음을 심어주고 있습니다.